민옐유튜브의 민옐이에요. 자, 제가 오늘은 이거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자, 민옐이가 오늘 해볼 것은요, 제 학교 가방 소개를 음, 할 건데요. 제가, 제가 월요일날 팔월 이십일일 날 개학을 해요. 근데 내일은 결혼식장에 갑니다. 서울에 결혼식장. 아, 이거는, 음, 이거는, 이거는, 음, 이거 서울이원에서 여름 그 서비스로 막 부채 같은 거 주곤 하는데요. 부채 이거 다 가져온 겁니다. 하고, 음, 제 이름하고 무슨 초등학교는 그 공개되지 않습니다. 제 글씨를, 오, 제 글씨를 공개하네요. 알림장을요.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날 한 건데 일 번 이번 주 금요일 무지개 데이 한자 시험, 시험 요리 경연대회하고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날 쓴 거 일 번 가정통신문 한 장, 이 번 집에서 한자 공부하기, 삼 번 손 씻기 양치하기 등 개인. 이렇게. 오. 제 이름은 이게 아닙니다. 그냥, 그냥 뭐 자유대로 뭐. 뭐 자유대로 뭐. 이거는 이 포트폴리오에 그, 그 가정통신문 넣는 포트폴리오에 여기 겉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줬어요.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니까 낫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제 보물함인데요. 이 단 보물함이에요. 자, 이, 이걸, 요거를 열고, 이거를 열고, 잠시만요. 이거를, 오, 죄송합니다. 이거를 열고, 일 층은 이 메모지가 있어요. 두 번째 칸에는 밑층에는 이 빈, 보물, 비밀 수첩 그거 자물쇠 여는 열쇠입니다. 이건 제 메모지예요. 이렇게 한, 네, 이거 한 장이 떼어줬어요. 이거 보세요.
마로니도 있고요. 이렇게 큰 메모지는 처음 봤어요. 지금 팔찌를 끼고 있어요. 팔찌를 끼고 있어서. 그리고 지금 껍, 이건 십구 년, 이건 제 지갑이에요. 너무 크죠? 커도? 아닙니다. 이건 방금 엄마의 기침 소리. 아닌데. 저한테 사천 원의 돈이 있네요. 사천 원에다가 오천 원, 오천 원에 오천 원 다음에 만 원, 만 구백 원. 아, 자, 저한텐 만 구백 원이 있습니다. 만 구백 원이 있다면 정말 새로운 거죠. 아, 그나저나. 어, 이거 방금 엄마 하는 거는 제가 아닙니다. 저 아니에요. 그, 그 아침 여덟 시에 방송하는 달콤한 원수란 그런 그 드라마. 그 드라마, 어, 죄송합니다. 오, 오! 됐고요. 음, 제 필통. 이거 때 필통 크게 했었죠. 이건 제 필통이에요. 샤프 엄청 많았어요. 열 몇 개 됐나? 이거는 청소기, 무당벌 청소기. 어, 이거 어디 갔지? 네, 이거를 이렇게 키면은 소리 들리시죠? 다 청소하는 거예요. 청소하는 거하고 이 선풍기 여기를 누르면 불이 나와요. 불이. 그래서 이렇게 영상 찍을 때도 쉽게 찍을 수 있어요. 불이 나오고요. 이거를 끄면 불이 안 나오고 이걸 키면은 불이 나오고요. 이거 약풍, 이거 강풍입니다. 배터리가 없는 상황이어서 오, 제가 음, 많은 결정을 했거든요. 이거 그 뭐지? 책가방을 어떻게 싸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뭐 그냥 손 가는 대로 썼습니다. 손 가는 대로 썼어요. 손 가는 대로 썼긴 썼는데 그냥 당분간 영어학원을 못 가갖고, 원래 피아노 그냥 제가 영어학원 다니거든요. 네, 영어, 영어학원을 다니는데 하피나이님이랑 똑같은 영어학원을 다니는데 이거는 이건 바나나 우유 향의 라이언 핸드크림이에요. 이건 복숭아 어피치, 어피치의 복숭아 향 핸드크림 두 개. 몰랑이, 이건 제 친구한테 받은 몰랑이 이거 메모지인데 이거 간니닌니 다이어리에서 니니님한테 선물 드리고 싶네요. 주소만 안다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데 주소를 모르니까 못 보내주겠어요. 주소를 보내드리면 제가 이 몰랑이 메모지를 어, 간니닌니 다이어, 다이어리를 제가 구독을 했거든요. 저도 구독자님이에요. 어, 구독을 해가지고 좋아요도 한 엄청 많이 눌렀어요. 그래서 니니님한테 선물로 이 몰랑이 메모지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까 이거 아까 이거 아린 열쇠 아니 아린 열쇠 얘기했죠. 아까 그거 아까 이 몰랑이 몰랑이 이 몰랑이 메모지가 두 개가 있어요. 저한텐 이 두 개를 간니닌니 다이어리에서 니니님을 주고 싶고요. 이거 두 개는 간니닌니 다이어리에서 간니님을 주고 싶습니다. 제가 구독자라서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. 이건 간니닌니 다이어리에 간니님 드리고 싶고요. 이건 간니닌니 다이어리에 니니님 드리고 싶네요. 가방에 있는 이거는.